이 가족은 구성원 모두가 빼빼 말랐다고 해서 빼빼 가족이라 불렸습니다. 7년 전 이들은 무타리라고 하는 버스를 타고 1년간 유라시아를 횡단하는 가족 여행을 떠났는데요. 당시 학생이었던 아이들 모두 자퇴를 하고 떠난 여행이라 많은 사람들에게 이 사건은 부러움과 동시에 충격과 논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7년 전 사건의 총괄 기획자였던 아버지 최동익 씨입니다.
이 일은 미친 짓이라고, 저희들도 미친 짓이라 그러고 무모한 짓이라 그러고,
일반 사람들 봤을 때는 미친 짓 맞겠죠.
가족을 위하고 저 개인을 위하고 특히 아내하고도 같이 어디 이렇게 한 방향을 봤던 그런 추억이 별로 없어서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한 2, 3년의 생각이 중첩이 돼서 그런 결정을 한 것 같아요. 아, 여행 갑시다.
아싸 했습니다. <laughs> 아싸 했어요. 그러니까 뭐 아이들이 다 있고 학업적인 어떤 문제들도 있지만 아이들한테도 각자는 물어봤고요. 그러니까 걱정은 있지만 떠났는데 더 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총 348일 동안 47,761km를 달렸던 빼빼 가족의 계획은 이랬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직접 개조한 버스 무타리를 타고 무조건 서쪽으로 달린다. 물론 황량한 시베리아 정도는 거뜬히 뚫고 지날 것이며, 그렇게 바이칼을 지나면 동화 속 나라 북유럽에 도착하겠지. 파리와 로마에선 낭만도 즐겨보고 대륙의 서쪽 끝 포르투갈의 호카곶을 돌아 다시 동쪽으로 달린다. 돌아오는 길에는 지중해와 중동의 장렬하는 햇빛도 좀 쐬보고, 그러다 보면 빼빼 가족만의 추억을 한아름 안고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 여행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이동수단이며 집이 되어준 무타리. 날마다 새로운 여행지에 도착하면 자동차 무타리를 세우고 안전하게 잠잘 곳을 먼저 찾았습니다.
Вас много, а кровать маленькая.
식구가 많은데 저기서 어떻게 다 자냐고.
아,
Small size.
7년 전 최동익 씨는 살던 아파트를 팔아 여행에 타고 갈 버스 무타리를 만들었고 나머지 돈으로 이 빼빼하우스를 만들었습니다. 컨셉과 설계를 직접 한 것은 물론 실제 집을 짓는 공정 과정도 오로지 5가족의 힘으로만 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순한 집의 개념을 넘어서 가족의 일부가 돼버린 빼빼하우스입니다.
아, 저게 맞니 안 맞니? 심지어는 컴프레서에 돌아가는 타카라는 그 도구가 있는데 그 소리만 들어도 무슨 타카인지 알아맞추는 정도로. 그러니까 그런 기술이 있다라는 게 아니고 그런 공감대가 생긴 거예요.
여행을 마치고 돌아와 살 집을 함께 만들었던 과정은 긴 여행의 시작이면서 여행의 끝이 되어주었습니다. 무작정 떠나버린 가족이 돌아와 쉴 수 있는 곳, 빼빼하우스는 묵묵히 기다려주었습니다. 7년 전 유라시아를 함께 해준 무타리가 있었다면 지금의 가족에게는 새롭게 설계된 씩씩이가 있습니다. 동익 씨 부부는 이 씩씩이를 타고 전국을 누비며 여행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요번 편에 음악 좋죠? 진우가 기분이 좋으셨나 봐요. Thank you.
최동익 씨 부부가 찍어온 영상들은 막내 진우 씨의 손을 거쳐 주제가 있는 여행 영상으로 완성된다고 합니다.
정선하고 같이 했잖아요, 8월 초에.
하나의 완성본을 편집하는 데는 많은 과정의 작업이 들어갑니다. 빼빼 아버지 최동익 씨는 그중 어떤 작업을 하고 있길래 이렇게 몰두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 편집자께서 밤새 작업하시고 업로드를 1시에 시켜라고 자동으로 예약해놓고 저보고 자막이나 여러 가지를 시켜놓고 주무시네요. 1시까지 무조건 마무리해야 됩니다. 멋진 성당이 있어요.
빼빼 가족 채널의 외국인 구독자를 위해 13개국 언어로 자막을 번역해서 넣는 일, 막내가 내준 오늘의 숙제입니다.
신기해. 아랍어 다음에 이탈리아를 열고 all A 붙이기 save 닫기를 하고 그 다음에 10번 붙이기, 16번 붙이기. 좀 편집자나 젊으신 친구가 하면 1시간에 끝날 일을 3시간에 걸리는 내보고 하라고.
하루 종일 걸려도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믿음. 아버지에 대한 믿음입니다. 카피. 아버지만이 오차 없이 해낼 수 있다라는, 그래서 부탁을 하고 편안하게 주무시는 아버지에 대한 믿음이 붙이기.
그래요?
신뢰 붙이기. 14 붙이기.
그러니까 아이고 애썼습니다.
요번 주도 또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이고 애썼습니다. 아이고 애썼어요. 진우야!
점심시간 엄마가 진우 씨를 깨웁니다. 드디어 진우 씨 얼굴을 보는 건가요? 그런데 진우 씨 도대체 어디 있는 거죠?
아, 어디로 올라가요? 이쪽으로?
내려올 때 보지 마시고.
아,
이곳이 진우 씨 방으로 가는 계단이라고요? 아니, 사람이 이곳을 통과할 수 있다는 말인 거죠?
이 위에도 방이 있어요?
뭐 방이라기보다
원래 다락인데
진우가
네.
진우가 예, 공간을 스스로 만들었어요.
진우 공간입니다.
철저하게 모두 고양이가 못 가게. 원래 짐 올려놓는 다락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늘에서 눈이 아니 사람이 아니 진우 씨가 내려옵니다.
어머니.
눈은 괜찮아요. 안약이 없어가지고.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 아이고, 빨리. 아침이다, 아침이다.
방이 하나밖에 없던 빼빼하우스에서 모여 살던 가족은 제일 먼저 큰딸 다윤 씨가 독립해서 나가고 그 후 자연스럽게 진영 씨와 진우 씨는 큰 다락과 작은 다락을 사이좋게 나누어 가지게 된 겁니다. 막내 진우 씨는 7년 전 가족 여행의 기록을 총 55편의 동영상으로 편집해 인터넷에 올렸습니다. 희미해져가는 가족의 추억에 다시 생명을 불어넣어준 작업이었습니다. 막내 최진우 씨는 7년 전 중학생이었습니다.
최진우입니다. 근데 처음에 진짜 그걸 볼 수가 없었는데 너무 좀 옹골거리고 좀 그래가지고 좀 보기가 좀 힘들었는데 몇 개월, 1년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냥 별 생각이 없어지더라고요. 네, 그 나름대로 참 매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곳은 빼빼하우스 안에 있는 놀이터라 불리는 가족 쉼터입니다. 숯불을 지피는 걸 보니 맛있는 걸 해먹으려나 보네요.
됐어요?
잘 피워진 숯불이 자리를 찾아갑니다. 드디어 뭔가가 노릇노릇 구워지겠군요. 식사를 위해 둘째 진영 씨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행에서 아버지의 굳은 일을 돕던 묵묵한 큰아들 진영 씨. 둘째 최진영 씨를 만났습니다. 7년 전 가족의 행동은 무엇을 바꾸었을까요?
중학교 다니고 고등학교 다니고 이제 대학교를 이렇게 다니고 이제 회사 생활을 이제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런 이제 틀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학교 틀이 아니라 이제 제가 이제 좋아하는 일이라든지 이제 다른 방향 찾는 그런 이제 시야가 넓어진 것 같습니다.
그때도 구워서 먹었지?
우리 그때 남겼었잖아. 아닌가?
다 먹었었지?
그 사람이 우리 바이칼, 근데 거기를 왜 갔죠?
뭐 때문에 가는 건데?
길 잘못 들어서 간 거 아니야?
길을 잘못 들어서 갔을 거야. 근데 거기 차도 빠지고, 근데 도와주신 분들도 그거고, 밤에 우리 가족끼리 있을 때 이렇게 와주신 분도 그분. 그 바이칼 그 붉은 타들어가는 석양에서 가족들이 함께 한 곳을 바라보고 있을 때도 참 좋고, 여기서 이렇게 불만 피우면 항상 그 생각이 나요.
석양이 완전 핑크빛이었어요.
태어나서 처음.
핑크?
핑크의 남색.
태어나서 처음 바라보는 거지.
빠진다 이거. 오, 미끄러.
바이칼까지 가는 시베리아 길은 난관의 연속이었습니다.
왼쪽 뒷바퀴가 밀렸어요.
왼쪽으로 밀린다고?
차 지금 밑으로 밀려요.
왼쪽보다 오른쪽이 지금 더 많이 미끄러워요.
가족을 압도하는 광활함에서 오는 공포. 누군가의 도움이 없다면 풀기 어려운 문제들. 그때마다 만난 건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땀냄새 나는 진짜 사람들. 그리고 바이칼은 진짜 사람들뿐만 아니라 진짜 내 자신과도 처음 만날 수 있었던 마법과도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상투를 잘랐어.
난 못 놓겠다, 이 손. 손 못 놓겠다.
놔주세요.
아, 기네, 아직. 똑같네?
앞머리.
딸한테 잘라달라고 했는데 그전에는 못 깎을 것 같은데 깎고 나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깎아본 사람만 느끼는 그 해방감이 있어요. 너무 좋아요. 보기는 어쩔지 모르겠지만 저 자신으로는 굉장히 당당했어요. 너무 외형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아이들의 엄마 미진 씨도 머리칼을 싹둑 잘라버리고는 마치 아이들처럼 자유로워졌습니다. 가족의 추억은 대한민국 울산의 빼빼하우스를 어느새 러시아의 바이칼 호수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다음 날 가족 전원이 함께 모여 식사를 하는 가족데이입니다.
다 돼가나? 한번 끓으면.
아니, 방금 나왔어요.
아, 오케이. 한번 끓으면 그냥 불 끄고. 가져갈게.
이제 하나로 남는.
뭡니까, 우리 다?
아니.
왔다!
나타나셨다. 이제 밥 먹읍시다.
얼른 와라!
주인공 오셨다. 밥 먹읍시다.
모두가 기다리던 다윤 씨의 합류로 드디어 빼빼 가족은 완전체가 되었습니다. 7년 전 여행 당시 19살이었던 다윤 씨는 지난 여행을 생각하면 먼저 부모님이 떠오른다고 합니다.
좀나 좀 줄까?
가족들이랑 여행 가니까 좋아 이 마음에 떠날 수 있었던 거지. 그 어머니 아버지가 했던 다른, 저희는 그냥 진짜 갔다 올 때도 그렇고 가는 것만 그때 그리고 여행만 하루하루 즐기면 되는 사람들이고 그 외의 것들을 저는 지금은 대충 이제 알 것 같으니까 어떤 거를 감당해내야 되는지.
아니, 한번 들어볼래?
응.
<laughs>
You take a picture? Come. Come.
여행 당시 촬영을 담당했던 다윤 씨는 새로운 것을 만나면 도전하는 리더였습니다.
잠깐 외국 갔다 오는 것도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 느꼈을 땐 이것도 여행이고 이것도 여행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한테 그 전에 거는 솔직히 여행을 갔다 왔다기보다 이제 잠깐 그렇게 살았던, 1년을 그렇게 살았던 거고.
당연히 봤나 그거 우리 유튜브 스페인하고 포르투갈어
댓글?
댓글 달리는 거 엄청난 속도로 달리는 거.
기나긴 1년간의 가족여행은 학생 신분이었던 삼남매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아무 생각해봐도 제가 후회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중학교 학교 생활을 못 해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고등학교 3년을 다 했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한 후회는 고등학교 3년도 충분하지 않나.
어떤 과를 가고 싶다, 어떤 과를 가고 싶다 이게 없었어요. 그래서 검정고시를 한 것도 대학을 미리 준비하기 위해서 했던 건 아니고 그냥 저는 그래도 고등학교는 학력은 그래도 맞춰야 되지 않나 라는 그것 때문에 온 거라서.
아니, 공부를 잘 해서 일단 대학 가서 취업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그분들 이제 비판하는 건 아닌데 과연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7년 전 여행을 떠날 수 있게 세 남매의 생각에 힘을 실어준 빼빼 아빠 최동익 씨. 그에게는 자신만의 판단 기준이 있었습니다.
엄마 고등학교 3학년 때 성적과 아버지 고등학교 3학년 때 성적을 더하기 해서 나누기 2 하면 지금 자녀 성적입니다. 그거는 점집에 안 가봐도 알 수 있는 성적인데, 학교에서 하는 교과서적 공부에 대해서 재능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다른 쪽에 재능들이 있는 사람들이라서 우리 아이들 또한 그렇게 공부로 해서 좋은 대학을 가서 사회에 일조하는 아이들은 못 될 거예요. 대신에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재주로 사회의 보탬이 될 거예요.
반드시 지키기로 약속한 가족 모임에 와서 다윤 씨는 달랑 국수 한 그릇 먹고 바삐 집을 떠납니다. 이곳은 울산의 어느 번화가입니다. 여기 있네요, 다윤 씨. 다윤 씨는 얼마 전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며칠 전에 오픈한 2호점을 관리해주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고 하네요. 미친 짓이라고 불리웠던 가족여행과 여행의 일부라며 함께 집을 지었던 경험은 다윤 씨 사회생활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한번 해보자 라는 그게 해서 커서 이제 막상 해보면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이제 꼭 학교에 가서 이렇게 배우지 않더라도 이게 더 약간 실무를 먼저 배우는 그런 느낌? 집 짓는 거 가족들이랑 집 짓는 것도 같이 하면서 어느 정도는 약간 노하우는 약간 있는 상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정도는 이제 알고, 아버지가 아무래도 이때까지의 노하우를 가지신 분이니까 이제 그 노하우를 이제 지금의 저 상황에 접합시켜가지고 이제 해결해 나가고.
아이들이 다 크니 부부만의 오붓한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앉아 바다를 보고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갑니다.
진영이 좋아하는 솔방울을 디테일해. 진영이 오늘 생일이라서 우리 캠핑하고 있다니까 이쪽으로 형제 모두가 온대기에 우리가 케이크 준비해, 케이크.
모래로 만든 케이크요? 아, 이 장난 같은 선물을 다 큰 아이들이 좋아한다고요?
생일 축하합니다.
미친 짓이라고 표현되었던 2013년 초여름에 떠났던 빼빼 가족의 여행.
짠, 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오!
2020년 오늘 성인이 된 세 남매와 다시 떠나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당연히 저는 좋아요. <laughs> 저는 좋아요. 너무 엄마가 철이 없어서. <laughs> 저는 그게 그 시간이 너무 좋았거든요.
좋다 할걸요? 가상하여 질문하신다면, 예, 다 아이들 좋아할 거예요.
가족끼리 간다는 전제하에 하면, 네, 뭐 가족끼리 가면 뭐 어디든 갈 겁니다.
저는 안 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때가 안 좋았던 건 아닌데 좀 힘들었죠. 그 세계여행은 알고는 못 가는 거죠.
안 갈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못 가요.
저녁 무렵 가족을 떠올리는 것은 인생의 햇볕을 쐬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볕은 늘 아름다운 꽃을 피워낸다고 하죠. 나란히 앉아 한 곳을 바라보는 가족. 이보다 아름다운 꽃이 또 어디 있을까요?